우리나라의 땅과 바다, 그리고 하늘은 어디까지일까요? 한 국가의 주권이 미치는 지리적 범위를 영역이라고 합니다. 한 국가의 영역은 국민의 생활터전으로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보호되어야 하는 공간이죠. 국가의 영역은 영토, 영해, 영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영토란 한 국가에 속한 육지의 범위로 국가의 영역 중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우리나라의 영토는 한반도와 부속 도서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면적은 이십이 점 삼만 제곱킬로미터이고 남한 면적은 약 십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. 우리나라는 반도국으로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나머지 한 면은 압록강과 두만강을 경계로 중국과 러시아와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 영토의 형태는 남북으로 긴 형태로 다양한 기후와 식생이 나타납니다. 이로 인해 북부지방과 남부지방의 자연환경과 생활 방식이 다르기도 합니다. 최근에는 서해안 지역의 간척 사업으로 영토의 면적이 확대되고 있습니다.